자, 8회 말에 최진행 선수의 역전 적시타가 나오면서 한화 이글스가 4대3으로 한 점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최진행 선수의 안타도 안타였습니다만 윌린 로사리오의 아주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가 한 점을 그야말로 아주 만들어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로사리오 선수가 출루하자마자 제가 대주자를 언급을 했었는데, 네,
네.
<laughs> 이게 야구에서 아주 기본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한 베이스 더 가는 야구를 참 많이 강조를 하는데 한 베이스 더 간다는 것이 얼마큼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 한 베이스. 경기 후반이면 더 중요하고요.
아, 그러면요. 네.
동점 상황이면 더더욱 중요하고.
그렇습니다.
네.
많은 지도자들이 한 베이스 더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그렇죠. 네.
예.
오늘 뭐 홈런도 치고 열심히 뛰고 치고 달리고 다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양석환 선수부터 LG는 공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LG도 타순이 좋기 때문에 뭐 지금 아웃카운트 3개가 남아 있지만
네.
자, 끝까지 좀 집중력을 가져갈 필요가 있고요.
한화는 뭐 당연히 정우람을 올렸고요.
그렇습니다.
네, 한 점차 승부에서 마무리 정우람을 올렸습니다.
네.
일단 LG 입장에서는 선두 타자가 좀 출루를 해줘야지 압박을 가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3구째를 맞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뒷그물을 넘어갔습니다. 파울입니다.
일단 볼카운트는 유리하게 가져오는 데 성공을 한 정우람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정우람 선수가 요 몇 경기 좀 약간 불안한 면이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예.
특히 또 이 두산전에서 또 끝내기 폭투를 또 기록을 했었고요.
네.
네.
마무리가 참 어려운 자리입니다. 최근에 이 9회 마무리 상황에서 경기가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예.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뭐 어제도 그랬고요.
그렇습니다.
예.
네.
볼 카운트 2-2.
정우람 선수가 LG전 성적이 상당히 좋네요. 네. 평균 자책점도 제로고 1승 3세이브.
네.
네.
양석환 5구째를 맞습니다. 다시 파울.
잘 커트해줬죠. 오늘 구심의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이 워낙 넓기 때문에
네.
네.
비슷한 코스에 오면은 커트를 해주는 게 타자 입장에서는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양석환 선수가 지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패스트볼이 지금 계속 들어오는데 지금 저 코스에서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지금 가장 조심해야 돼요.
아하.
네.
2-2. 포수는 몸쪽으로 붙었습니다. 방망이가 막혔습니다. 높이 뜹니다. 유격수가 잡을 채 유격수 3루수 유격수가 마지막에 처리합니다. 양석환 유격수 플라이 원아웃이 됐습니다. 마지막 승부는 몸쪽 공을 선택을 했어요.
네. 자, 저는 사실 아웃코스를 계속 그 하이 패스트볼로 지금 구사를 했길래 자, 그 코스에서 지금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조심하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반대로 지금 몸쪽 승부를 가져갔습니다.
네. 몸쪽 승부 가져간 것이 방망이가 완전히 막혔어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네.
정성훈 대타가 들어서는군요. 정성훈 대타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G로서는 마지막 내밀 수 있는 카드는 일단은 모두 다 내밀어 봐야겠죠.
그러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예.
자, 정성훈 선수가 좌투수 타율이 3할 3푼 8리예요. 자, 시즌 타율보다 월등히 지금 좋은 성적이죠.
또 정성훈 선수가 결정적일 때 한 방을 쳐내는 능력이 있는 선수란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예.
큰 거 한 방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럼요. 원아웃 루상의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의 대타 정성훈.
아주 좋은 코스에 들어갔죠.
코스가 정말 예리한데요.
그렇습니다.
네.
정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스트라이크로 인정이 되긴 했습니다만 차라리 저런 공을 지켜보는 게 낫습니다. 투 스트라이크가 아니라면은요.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정성훈 초구 스트라이크를 그냥 흘려보냈습니다. 2구째를 맞습니다. 2구는 바깥쪽 초구 둘째구 모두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는 정우람입니다.
오늘 구심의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은 좀 넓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첫 타석인 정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좀 적응하기가 어렵겠죠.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를 맞습니다. 3루 땅볼 3루 잡아서 1루로 1루에서 1루에서 아웃되는 대타 정성훈입니다. 정성훈 3루 땅볼 투아웃이 됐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연패 이후에 연승을 위해서 이제 아웃 카운트 한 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최근의 야구는 마지막 아웃 카운트 하나가 잡힐 때까지 안심할 수 없는 야구입니다.
그렇 LG가 어제도 9회 2사 후에 이제 박용택 선수의 끝내기 홈이 나오면서 승리를 가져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타석은 이형종. 초구는 파울.
점수는 4대3입니다. 한화가 한 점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9회 초 LG 트윈스의 정규인의 마지막 공격. 투아웃 루상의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이형정. 2구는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박정진 선수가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면 오늘 승리 투수죠.
네.
네.
정우람은 일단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3구째를 맞습니다. 원바운드 공이 들어갔습니다. 뒤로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체인지업으로 마무리를 짓는다라면요, 확실히 떨어뜨려야 되겠죠. 어정쩡한 높이의 체인지업은 뭐 이형종 선수가 장타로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9회 초 LG 트윈스의 정규인의 마지막 공격. 투아웃 루상의 주자는 없습니다. 몸쪽 찔렀습니다만은 깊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이형종 선수가 공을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2-2. 5구째 이형종. 포수는 다시 몸쪽으로 붙었습니다. 몸쪽 공 이번엔 파울입니다.
약간 가운데 몰렸던 공이었는데요.
네.
좀 위험했죠?
네.
자, 몰렸는데도 지금 빗 맞는 걸 보면 확실히 정우람 선수가 페스트볼 무브먼트가 자, 오늘 괜찮아 보여요.
정우람도 이형종과의 승부에서 오늘 경기를 마무리하겠다는 어떤 의지가 좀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완전 전력 피칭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예. 2-2 6구째. 자, 계속 몸쪽으로 붙이는데요. 이번에 또다시 파울이 됐습니다.
네.
지금 거의 빠른 공으로 승부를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LG 트윈스의 9회 초 정규인의 마지막 공격 투아웃입니다. 끈질긴 승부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헛스윙 삼진 아웃. 경기 종료. 4대3으로 한화 이글스가 후반기 첫 연승을 기록합니다.
자, 오늘 경기는 사실 선발 무게 쪽에서 본다면 차우찬과 김재영, LG 쪽으로 사실 무게 추가 기우는 건 사실이었는데, 자, 김재영 선수가 최근 뭐 한화 마운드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역투를 펼쳐줬던 것, 뭐 승리의 첫 번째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승부가 아주 상당히 재밌는 승부였습니다. 사실은 그 경기 전 선발 투수의 어떤 무게감을 봤을 때는 차우찬 선수로 좀 기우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됐었는데 역시 야구는 이게 뚜껑을 열어봐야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한화 입장에서는 뭐 명품 야구였죠.
예. <laughs> 네, 대단합니다.
선발 투수가 7회까지 버텨주고 불펜도 깔끔히 중심 타선에서 뛰고 또 장타도 쳐주는 그러한 완성도가 높은 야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것이 이상군 감독 대행이 요구하는 건강한 야구, 진돗개 야구 뭐 이런 건가요?
<laughs> 오늘 경기가 그 닉네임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사실은 오늘 같은 경기가 모든 감독들이 원하는 그런 어떤 그 승부의 어떤 흐름이라든가 어떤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오늘 한화가 좀 보여줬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한화가 역전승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경기 초반에 석점까지 내줬지만 그 이후에 한 점 한 점 쫓아가서 결국 동점을 만들어냈고, 결국 선발 이후에 또 박정진 선수가 중간에서 버텨주면서 결국 역전을 만들어낸 것, 결국 야구의 어떤 득점과 승리의 정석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이 한화의 공수에서 모습은 완벽한 경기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팽팽한 승부에서 어떤 흐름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던 것은 바로 로사리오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볼넷 이후에 이 도루 장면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도루 하나가 한 베이스 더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흐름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이후에 지금 두 타자가 연속 범타를 물러났고, 자, 여기서 상당히 어려운 공을 이 최진행 선수가 잘 공략을 하면서 결국 한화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윌린 로사리오 또 홈까지 아주 정말 열심히 뛰어갔습니다.
네, 오늘 뭐 홈런도 기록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뛰는 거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열정이 담겨져 있는 정말 최선을 끝까지 다하는 그런 베이스 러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팬들을 흥분시키는 것이 꼭 홈런이나 삼진 이런 것들만이 아니라 이런 열심히 뛰는 주루 플레이 하니까 팬들을 역시 흥분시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확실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있을 때 이 관중들은 또 많이 찾아주시고 또 그 선수를 또 응원을 하는 거거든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아, 오늘 아주 멋진 승부를 했습니다. 오늘 이상군 감독 때 만나서 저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후반기 첫 연승이에요. 아마 어제 승부가 굉장히 아마 의미가 있었고 오늘까지 그 분위기를 이어왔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김보경 아나운서가 이상군 감독 대행을 만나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한화이글스 이상군 감독 대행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연승을 이어가게 됐는데요. 총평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후반기 들어와서 7연패 중에 있는데 어제 부산의 롯데전에서 선수들이 또 끝까지 해줘가지고 또 이길 수 있었고요. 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선수들이 하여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줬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초반 리드를 가져갔지만 이 상대팀에서 동점 찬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이쯤에서 좀 승부를 봐야겠다 하는 순간이 있었습니까?
일단 뭐 저희가 지금 오늘 중간에 박정진 투수하고 송창식 선수가 올라왔기 때문에 중간에서 좀 막아주면은 저희가 그 후반에 점수를 내서 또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기분 좋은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제부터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어떤 계획과 구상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뭐 일단 마지막 게임도 뭐 50게임 남았는데 일단 뭐 포기하지 않고 또 그동안 저희가 연패 중에 또 팬분들한테 또 뭐 미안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하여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한화 이글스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화 이글스 이상군 감독 대행 만나봤습니다.
네. 역시 어제 경기가 어떤 흐름에 좀 중요한 변화가 됐다 그런 얘기를 하는군요.
네.
예, 오늘 최진행 선수 이게 상당히 어려운 공이었는데 말이죠. 예, 이거를 예,
자, 아웃코스로 사실 볼로 지금 평가를 받는 공인데 확실히 최근에 타격감이 좋다는 이유가 이 한타나에 담겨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배트 끝부분에 살짝 맞긴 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던 스윙이었죠.
그렇습니다. 예. 한화로서는 이런 것들이 또 후반기 좀 반격할 수 있는 좋은 어떤 긍정적인 요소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의 수훈 선수 최진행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한화 이글스 최진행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8회 결승타를 때리며 이 팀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승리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경기 초반부터 뭐 중반까지 좀 만루 찬스도 있었고 좀 제가 좀 살리지 못해서 좀 마음이 무거웠는데 마침 또 마지막에 또 한 번의 기회가 와서 좀 집중 있게 타석에 임해서 좋은 결과로 이어져 가지고 좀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불리한 볼카운트 상황에서 이 투수와 참 대처를 잘하는 모습이었는데 좀 어떤 대처가 있었습니까?
일단 투 스트라이크까지 좀 많이 몰려가지고 마지막에는 좀 가볍게 좀 어차피 주자가 2루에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장타보다는 좀 가볍게 단타 위주로 해서 좀 힘 빼고 좀 가벼운 스윙으로 좀 쳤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네요. 예.
네, 어제 후반기 첫 승을 했고요. 오늘 홈에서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선수들은 좀 어떻게 느끼고 있고 좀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선수들이 느끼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그동안 좀 연패가 좀 길어져서 저희 선수들도 좀 많이 힘들었고 또 어제 사직 경기에서 연패를 끊으면서 좀 선수들끼리 뭉쳐가지고 또 선배님들하고 또 후배들하고 같이 모여서 이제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연패 끊었으니까 오늘부터 좀 다시 새롭게 시작하자 그랬는데 또 오늘 이렇게 연승을 이어가게 돼서 내일부터 더 저희 팀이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인터뷰하기 전에요. 이 장성호 위원님과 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좀 특별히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 겁니까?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은 사적으로 하고요. 그냥 좀 제가 또 좋아하는 선배님이셨기 때문에 또 얼굴만 오늘 경기 전에도 얼굴을 뵀는데 그냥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저도 모르게 이렇게 같이 대화할 수 있냐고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장성호 의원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최진행 선수한테?
그러니까 최진행 선수가 최근에 그 컨디션이 상당히 좋잖아요.
네네.
경기 전에 제가 그 잘 맞는 이유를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해주더라고요.
네.
잘 맞는 이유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네.
제가 경기 초반에 좀 좋은 결과도 없었고 또 좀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바란스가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좀 잘 맞는다고 생각하지 않고 또 그래가지고 특별히 제가 드릴 말씀이 없어서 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멋진 활약하는 최진행 선수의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한화이글스 최진행 선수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의 수훈 선수 최진행 선수와 얘기도 나눠봤고요.